일로 와, 이 새끼야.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응, 도백이야. 어쩌라고? 그 요즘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어? 그 핫하다는 도백 <laughs> 탑 오리아나, 어? 제가 바로, 예, 한번 맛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원. 약간 씨에스를 첫 구데기 같이 못 먹으시네요. 웅플씨. 또 오리아나 같은 경우는 제가 시즌 쓰리, 시즌 사 때쯤 이렇게, 어? 좀 많이 많이 했었던 또 일가견이 있는 챔프라서 어, 상당히 적응만 한다면은야 무리가 없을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라이즈 형님이 상당히 딜을 잘 박으시네. 어. 네, 그것은 판단 실수입니다. 큐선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잘하는데 이 새끼? <clears throat> 어? 나 집 갔다 왔을 때 어떻게 감당하려고. 심연에 가면 먼저 가라 그랬나? 정글 앨리스. 라인 좀 밀어넣고 당겨진 라인 만들고 도벽 터뜨리자.
근데 오리아나 같은 거는 약간 그 뭐였지? 뭐 카운터로 한번 나왔었다던데? 카시 카운터? 그걸로 썼다고 들은 것 같은데, 기인님이? 도벽까지는 아니었는데. 확실한, 아, 나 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여진 빠지고. 이번 턴에 집 안 갔다 오면 제 킬각이죠? 살짝 견제 한번 해주자. 음, 개손해입니다 그거 당신. 근접 챔프 상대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 마나템을 심연에 가면 딱 하나인데 괜찮을지 한번 보자. 아, 아, 이거 너무 많이 남겨놨다. 이걸 실수하네. 요즘 또 카르마 같은 거 많이 하다 보니까 카르마 집 안 가도 되거든. 도벽 백삼십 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뭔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냥 맞딜해도 이길 것 같은데? 템 차이 좀 많이 나서. 한대 콜라 김 빠지는 소리 나잖아. 상당히 거리도 잘 재고 잘하는데 라이즈.
딜교 나쁘지 않고. 어. 뭐 올 것 같죠? 슬슬. <clears throat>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내셔 가라고요? 내셔 말고 일단 마법사의 최후, 일단 top mid 정글 에이피잖아. 마, 마추에 좀 빨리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쭉 빠져있어?
포탑이
아니, 아, 이거 서있지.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안돼. 포블, 아, 아 포블 나갔다. 아이. <clears throat> 어허허! 뱀. 아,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떠, 아, 큐 쿨, 아, 쿨, 쿨이 좀 아까운데? Q 다음에, 그래도 W가 낫지 않냐? 카타리나가 엄청 세구나. 키보드 고장났어. 하도 때려가지고. 도파 형님이 큐더블유 이루선 만들. 그 에이피, 도파 형님이 이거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도 그냥 나름 괜찮은데? 포탑 방패 좀 많이 먹었다 그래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근데 팀은 왜 이래 오늘? 미쳤네 진짜. 음, 아롱이 갔어요. 네네. 아, 근접챔 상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일단은 루시안 딜만 좀 안 맞으면 되고. 좀 무리 같은데? 야, 야, 빼야돼. 흐흐, 이거 잠시 발. 이거 카타리 나오잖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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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강 빼! 소라카 뭐해? 맵리 안 해? 아하, 좆됐다. 오케이. 패시브 개꿀. 어, 다리우스, 다리우스는 좀 힘들 것 같고, 가렌? 다리우스는 좀 카르마급 아니면 힘들어. 일단 top은 개처발랐죠? 실력으로.
적을 처치.
안 죽어, 안 죽어. 들어와, 들어와.
제압되었습니다.
너에게 다 길을 씨박새끼야. 오케이! 이 느낌. 궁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쏘는 거 본 사람? 본 사람 빨리 잘했다 해. 오졌다 해 빨리. 오랜만에 하는 챔프로도 이렇게 어? 잘하는구나. 재능충이었나 나? 알고 보니 재능충? 오케이. 그래야지. 어, 그런 거 좋아. 약간 티 안 나게 자연스럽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맛이 다 먹어야지. <laughs> 아, 이건 무슨 날치알같이 존나 맛있네. 미드 좀 깨볼까? 우리? 아유, 제가 개발한 게 아니라 막노님이 했대요. 그, 야. 씨발, 왜 이렇게 세? <laughs> 아, 잠깐만. 야, 카타리나 뭔 딜이요? 어? 나 마저, 태, 마저 지금 백육밖에 안 되는구나. 음. 오케이. 이다, <laughs> 소라카가 나중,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카타리나가 구 킬인데다가 어마어마하게 세. 아따, 얘도 세다. 재밌는데 좀 고난이도의 컨트롤 요하네. 평타 때려야지. 궁 생각 잘해야 되지. 무빙해야 되지. 음. 뚜벅이 상대로 괜찮을 것 같아요. 도벽은 그냥 원거리에, 내가 원거리고 상대 뚜벅이면은 다 할만해. 공속 개빨. <laughs> 아, 좋다. 이거 막으러 안 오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괜찮은데?
날뛰고 있습니다.
어씨. 한 대 때렸거든? 안 때렸네? 오케이. 텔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텔을 탐으로써 상대팀이 전의를 상실했어. 그 사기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와, 개 아파. 야, 병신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그리고 평타가 은근 존내 찰져요. 뭔 느낌인지 알아? 평타 찰진 챔들이 좀 많은데, 음, 오리아나 말고 또 평타 찰진 챔들 얘기해봐라. 뭐 있었지? 약간 잔나 같은 평타는 진짜 일도 안 찰진 거고, 구데기 평타고. 여기 플레 상위 구간 됩니다. 잭스 말고 원거리 중에.
케일 약간 싸닥션. 이걸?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 더블
와, 카타리나 존나 잘해.
적을 처치. 전장의 지배자.
애니 별로고. 애니비아. 어, 애니비아 평타 꾸진, 모션 좀 꾸진데 찰진 편이지. 어, 우르고 패시브 평타도 좀, 어. 내가 뭔 얘기하면 한 번에 착착착 알아듣는구나. <clears throat> 쿨감이 살짝 모자르긴 한데. 그리고 평타딜이 있어서 평타를 좀 많이 때려줘야 되는데 그런 각이 잘 안 나와. 상대팀들이 다 그냥, 어? 딜 세고 잘 죽는 챔프들이라. 합류 간다. 가는 중. 에이스 가는 중. 르블랑 사고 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laughs> 왜, 왜 지는 거야? 새끼 봐라. 여진이 저 정도인지 나 처음 알았다. 저는 약간 여진 같은 건 절대 안 들거든요. 센 거나 약간 좀 얍삽한 거, 뺏어오는 거, 더러운 거. 자, 생긴 거하고 또 안 어울리게 그런 걸 또 좋아라 합니다. 와, 평타 존나 세! <laughs>
적을
오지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 형. 카타리나 갑자기 나타난다잉. 이거 몇 판 더 해보자. 몇 판 더 해보면 알 것 같아. 맞추면 어쩔 건데! 어? 뭐하노? 와! 힐! 에바.
아, 자꾸 맞냐 왜. 일로 와, 이 새끼야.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와, 힐, 야, 씨. 힐을 저렇게 써준다고? 존나 빨리 눕는데? 내셔랑 구인수야? 아, 근데 좀
파괴했습니다.
마나 은근 많이 딸려서 얼건도 한번 가보고 싶다. 약간 카르마랑 느낌 비슷하다. 나 이속 빨라지는 거 있고 쉴드 있고 데미지 딜링하는 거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건 에이피가 많아서 생략했습니다, 이번 판. 내가 얼건 성애자라고 막 얼건 무조건 가는 게 아니야. 상황에 맞춰서 어? 그렇게 가요. 얼미새로 하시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제 루시안도 살짝 아플 시기죠? 예. <clears throat> 아, 물론 또 다른 조, 효율 좋은 템들이 있겠지만은 좀 딱 나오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 이거 거기 위험한디? 와, 다 침묵 애졌다. 소라카 잘하네. 음. 씨에스 개 잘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도 한다 이 말이여. 어. 뭐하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좀 무서운데? 메자이, 우리 이거 할 수 있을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땡? <laughs> 밥상 오졌고, 어. 밥상을 차려줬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우리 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그만냐! 삼백칠십오. 이게 라이즈여서 그렇지. <laughs> 다른 챔이었으면은 괴롭히면서 많이 뺏었, 뺏었을 텐데.
그러면 이렇게 가면 어쩔 건데? 어? 이렇게 가면 어쩔 거야? 좋아 보이지 않아? 공속 일 점 칠팔. 그리고 구인수 스택 좀 쌓이면은 개빨라. 여기 플레 상위 구간입니다. 르블랑 르블랑 와야 돼. 이거 빼야 돼. 들어가든가. 공 달아줄게. 안돼 엄마. 오케이, 일단 루시안 궁 일 인분 했고. 오케이. 개쎄 평타! <laughs> 오케이, 달려 달려. 으, 씨발 또 나와. 달려. 얼마나 좋아요. 응? 뺨. 카직스 혼자 한다고? 응, 아니야. 내가 캐리했어. 일단은 원거리 챔 상대로는 별로 안 좋고요. 약간 탱커들 좀 이- 사- top에 나오거나 아니면 근거리 챔들 거리 유지하면서 패는 거, 그런 애들 나오면은 쓸만할 것 같긴 해. 근데 카르마가 좀 넘사야.
깨얼님 별풍선 백 개 고맙대머리.
넘사로 좋아. 딜량 잘했네.